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입니다. 자, HMM 오늘 좀 떨어졌네요. 네, 뭐 그래도 장 자체가 좀 밀리는 장이었죠 오늘은. 그렇기 때문에 뭐 너무 뭐 그렇게 보기는 좀 그런데, 네, 오늘 어쨌든 다들 알겠지만 어떤 소식이 나왔습니까? 그렇죠? 네, 신용보증기금이 7% 갖고 있었나? 어쨌든 얘네가 이제 갖고 있던 것들을 약 한 달간 HM 주식 255만 주를 장내 처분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5.0이었구나. 근데 옛날에 얘네 7까지도 갔었거든. 근데 아무튼 이게 4.49로 낮아졌다. 자, 이거에 대해서 솔직히 말이 많이 나뉘는 것 같아요. 예, 말이 많이 나뉘죠. 딱 두 부류예요. 어떻게 보는 거야? 어떤 사람은 이제 어떻게 봐? 야, 좋은 거 아니냐? 진짜 이제 매각을 준비해서 매각을 준비하기 때문에 지금 하는 거 아닐까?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고요. 또 한쪽에서는 뭐예요? 야, 이거 악재다. 얘네가 파는 이유가 뭐겠냐? 파는 이유가 뭐겠어? 이거 감당 안 되고 이거 쓰레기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? 나뉘는데 솔직히 뭐랄까, 어느 게 정답일까라고 했을 때는 난 모르겠어. 사실 모르죠. 이건 어떻게 알아요? <laughs> 아무도 알 수 없어요. 근데 그냥 내 개인적으로 그 정부기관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좀 겪어본 바 약간 이쪽에 좀 더 쏠리기는 해요. 제 생각은. 제 말이 절대 맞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좀 약간 무서워진 게 이제 이거 있잖아. 이제 뭐 해도 돼. 이거 이제 공시 안 해도 된단 말이야. 이제 5% 이하가 됐으니까. 뭐 할 수 있어. 다 팔 수 있단 말이지. 그리고 이게 신용보증기금 내가 찾아보니까 얘네가 2020년도에 엄청 돈 많이 줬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좀 약간 얘도 좀 그런 게 아닐까. 근데 이게 또 이제 또 누구랑 엮여집니까? 그렇죠? 얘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. 이제 얘랑 이제 엮이는 게 이제 산은과 해진공이 등장하는데 이제 또 여기서도 <laughs> 의견이 나뉘어 버리는 거죠. 산은과 해진공이 등장을 하는데, 야, 얘네가 그러면은, 솔직히 이 이유라면 전환하지 않겠냐? 이런 얘기. 전환하지 않겠어? 얘네가 상환을 받아주겠어? 배임이잖아. 막 이런 식으로. 근데 또 이거를 생각하면은 말이 안 된단 말이야. 전환하는 것 자체가. 그러니까 쪼까 그렇다. 그러니까 정말 이 정부 무능한 얘네들, 특히 이 새끼, 얜 진짜 무능한데 얘네들 덕분에 지금 참 어려운 상황에 놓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한 달 동안 그럼 제가 이제 255만 뭐 어쨌든 얼만큼을 팔았는데 월봉을 한번 봐볼, 아니, 월봉 6월 달로 보면 대충 나올까? 6월 달로 보니까 되려 올랐는데?
<laughs> 올랐는디? 17,540원에서. 어쨌든 뭐 결론은 뭐다. 저렇게 좀 약간 긍정적으로 보이네요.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많은 수량도 한 달이란 기간 동안 팔아 제끼니까 뭐 했다? 뭐 별 영향을 끼치진 않았다. 그리고 오히려 뭐랄까 유통주식수가 아니 유통주식수가 늘어나는 게 맞나? 유통주식수가 늘어나는 게 맞죠. 얘네들이 갖고 있던 게 나오는 거니까. 그건 또 이거를 누가 먹어갖고 좀 할 수도 있기는 한데 솔직히 할 이유는 없는 것 같고 HMM 속에서. 아, 정말 긴가민가합니다. 과연 뭘까? 알 수 없다. 정말 알 수 없는 게 주식이구나라고 생각이 들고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의견이 다 있을 건데 그냥 여러분들이 믿는 방향으로 이 종목을 바라보면서 나는 어떻게 투자를 할래? 라고 결정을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분명한 거는 그 HMM 그 종토방, 아니 종토방이 아니고 어디야? 카페 들어갔었는데 오늘 이거 매각되면은 이제 뭐 원래 자리로 돌아가지 않겠냐라고 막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주가가. 내가 여기에 대해서 하나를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. 한화오션 다 아실 겁니다. 얘가 누굽니까? 얘가 대우조선해양이 매각이 되면서 얘로 이름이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요. 대우조선해양이 팔리면서 얘로 이름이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, 얘가 어쨌든 그때 뭐 매각 한번 이슈 때문에 빵 했었지만 그 이후로 뒤졌다가 저도 다시 신고가를 가려고 하고 있죠. 근데 얘랑 HMM이랑은 솔직히 같은 걸로 봐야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 안 되죠. 절대 안 됩니다. 섹터가 떠나서, 얜 조선이고 얜 해운이고 얜 조선인데 그걸 떠나서 업황 자체가 다르죠. 지금 조선주들은 슈퍼사이클 오네 마네. 그리고 한화오션이 조금 더 이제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는 엄경화 말로 얘네가 이제 방산 쪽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잠수정 같은 거. 그리고 우리나라가 요즘에 약간 떴잖아. 그 방산 기술. 그러니까 약간 이거랑 같이 보면 안 된다. 그래서 만약에 얘가 이제 매각돼서 얘도 결론적으로 오른 걸 보니 HMM도 그렇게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닌 것 같다. 업황 자체가 너무 다르다. 얘네는 지금 이제 죽어갈 거고, 물론 이러다가 언젠간 또 무언가가 터져서 갈 수도 있겠으나, 근데 또 그것도 너무 부담스럽고, 왜냐면 10월이 되면은 뭐가 되니까, 최악의 경우 주식 전환이 엄청나게 될 거니까, 진짜 그거 전환되면 여러분 이제 나올 수 없어요. 여기 자리는 나올 수가 없다고. 아, 물론 나올 수도 있겠네요. 나중에 이제 뭘 하면 돼요? 그거 뭐지? 주식수 줄여야죠. 주식수 줄이는 방법들로 하면 돼요. 주식수 줄이는 방법들을 해갖고 줄이면 돼. 그건 또 갈 수도 있어. 왜냐, 지금 야, 너무 무겁다 이거잖아. 시총 대비. 그래서 참 어려운데 그런 상황이 있다. 그리고 뭐 오늘 좀 재밌는 걸 찾아서 보여주고 싶은 게, 이거 제레미 그랜섬, 얘 좀 유명한 사람인 것 같은데 월가의 전설적 투자자. 얘가 이제 미국 증시가 몇 년 내 70% 폭락할 수 있다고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. 예. 뭐 그러면 얘는 또 이제 뭘 믿는 사람일까요? 경기 침체 온다. 근데 솔직히 뭐 이 사람 말이 틀리다 옳다라고 할 수도 없어요. 몇 년 뒤에 일어날 일이기 때문에 알 수 없지만 <laughs> 이거는 근데 너무 울어먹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 올 수도 있지만 너무 우려먹는다. 70% 폭락이면은 도대체 나스닥이 지금 14,000? 뭐 이 정도까지 왔나요? 거기서 70% 떨어지면은 거의 뭐 언제로 돌아가는 거죠? 정말 과거로 돌아가는 것 같은데 물론 모르겠어요. 근데 약간 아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어쨌든 참 다양하다. 예, 알죠? 이러면서 전문가들 중에서는 또 좋게 보는 사람은 또 좋게 봐요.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생각으로 투자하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느껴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제 뭐가 발표됐습니까? FOMC 의사록이 발표가 됐는데 이 FOMC 의사록에서 여러분들 이건 알아두세요. 16명 중에서 16명이 1회 이상 하는 거에 동의를 했고 그 중에서도 12명은 2회까지도 동의라기보다는 뭐 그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. 즉 연준 인사 그 투표권 가진 애들 18명 중에서 대다수는 뭐다? 금리 인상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, 그리고 뭐 알죠? 지금 그 페드워치인가 거기서만 봐더라도 지금 거의 대다수가 이제 다음 회의에서 올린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 정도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죠. 자, 우선 우리나라장 안 좋았어요. 뭐 결론 안 좋았어요. 우리나라장 안 좋았고 코스닥은 뒤졌네요, 정말. 미국장도 지금 시장은 안 좋습니다. 뭐 이제 드디어 또 가다가 조정이 오는 거일 수도 있고요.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. 이랬다가도 계속 갔던 게 지금입니다. 예, 이게 물론 이제 정말 끝일 수도 있어요. 그건 알 수 없습니다. 정말 맨날 이렇게 조금씩 떨어지더라도 계속 갔던 게 올해의 증시였는데 드디어 큰 조정장이 올 수도 있긴 하나 알 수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위험관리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고유자산권 또 갑자기 훅 빠졌네. 이거 에코프로 때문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더라고, 어제 생각해보니까. 원달러 환율은 또 좀 오르고 있습니다. 뭐 그렇구나. 예. 그 미국 선물은 좀 안 좋게 어쨌든 돌아가고 있으니까 아직 뭐 무서울 수준은 아니지만 어제도 이랬어요. 근데 결론은 거의 보합 수준에서 끝났죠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은 뭐 분명히 좀 안 좋아 보이기는 하나 그냥 일반적인 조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, HMM 뭐 조금 떨어졌고 JP 근데 JP가 더 팔았네. 사팔했네 얘 오늘. JP가 근데 HMM 얘만 보면 되는 거라고 했었는데 오늘 오히려 좀 파는 걸로 나왔네요. 하지만 그동안에 이제 계속해서 사왔다는 거 자체가 얘는 어쨌든 아직은 떠났다라고 보긴 좀 어렵죠. 수급 봅시다. 수급 개인들과 외국인들이 샀고 기관들이 팔았습니다. 기타 법인은 좀 사들였고요. 연기금이 좀 사들였네. 신기하네요. 예. 뭐 그냥 그렇구나. 뭐 딱히 여기서는 그냥 여가밖에 안 보이죠. 여수선은 외국인으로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외국인들이 많이 샀구나. 그래도 한 달이란 기간 동안은 또 보게 되었을 때 그래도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좀 많이 샀네. 특히 외국인들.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. 한 번만 진짜 기적을 일으켜줬으면 좋겠지만 뭐 알 수 없죠. 가봐야 된다는 거. 거래대금을 보게 되었을 때, 오, 거래대금 많이 터졌다. 확실히 요즘에 HMM 좀 움직임 나오면은 거래량이 좀 터지는 거 보니까 움직임이 나올 때마다 좀 시장 관심을 받는 것 같기는 하네요. 조금. 예전에 안 그랬어요, 여러분. 예전에 안 그랬어. 막 보이죠? 아, 이때도 받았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어이. <laughs> 그만, 그만. 자, 그 다음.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뭐 두 자릿수 이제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고요. 많이 늘었네요. 참 재밌죠. 대차거래는 계속해서 참 줄어들고 있는데 공매도는 잘 돌아다닌다는 건 그만큼 공매도 양이 많다는 거죠. 조선주랑 비교해봤을 때 거의 2배 이상이죠. 2.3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뭐 그러니까 얘는 줄어들어도 줄어든 게 아니다. 마지막 신용잔고 보죠. 0.66 됐습니다. 자, 좋습니다, 여러분. 아무튼 HMM, 뭐 신용기금 뭐 그 새끼 빠져나와갖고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뭐 그것 때문에 빠졌다라고도 볼 수도 있고 다양한 얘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어차피 주식은 여러분들이 이야기 만들어 가는 거고 그 이야기가 어쩌다가 잘 맞으면은 투자가 잘 되는 거고 틀리기 시작하면은 또 이제 돈 많이 <laughs> 잃는 거고 그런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. 아, HMM. 근데 뭔가 느낌이, 아, 내가 그때 그 어떤 자리들이 궁금하다. 여기였다면 깨진 게 맞고요. 맞죠? 누가 봐도. 근데 내가 기억한 건 요 정도였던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지켜봅시다. 여기였나? 아, 근데 너무 높은데. 아무튼 여러분 여기까지 하죠. 언제 해주셔서 언젠가는 주린에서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